지난 영상에서는 미국의 웬디고와 블러디메리에 대해 소개해드렸는데요. 이번에는 중국의 아이콘, 강시와 태국을 공포에 떨게 한 끄라스에 대해 알아볼게요. 중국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귀신은 바로 강시죠. 강시는 두 팔을 들고 콩콩 뛰어다니는 시체 귀신인데요. 1980년대에서 90년대 홍콩 영화 붐이 일면서 전 세계적으로 유명해졌어요. 그런데 강시는 왜 다른 귀신들처럼 날아다니지 않고 특이하게 뛰어다닐까요? 그 이유는 강시가 탄생한 문화적 배경 때문인데요. 강시의 기원은 청나라 시대의 시신 운반 문화에서 시작되었어요. 당시 중국인들은 낙엽기근이라는 사상이 강해서 객지에서 죽더라도 시신은 반드시 고향 땅에 묻혀야 한다고 믿었어요. 하지만 도적대가 들끓고 산세가 험한 곳에서 시신을 운반하는 것은 비용이 너무 많이 들었죠. 그래서 등장한 직업이 바로 영시술사인데요. 이들은 저렴한 가격에 시신을 고향까지 옮겨주었는데 그 방법이 기가 막혔어요. 우선 여러 구의 시신을 일렬로 세우고 시신들의 겨드랑이 사이로 긴 대나무를 끼워 묶었어요. 그리고 앞뒤에서 두 명의 건장한 남자가 그 대나무를 어깨에 짊어지고 걸었는데요. 이 모습이 멀리서 보면 마치 시체가 팔을 들고 콩콩 뛰는 것처럼 보였어요. 대낮에 시체를 운반하다 사람들과 마주치면 사람들이 불길해했기 때문에 주로 한밤중에만 시체를 운반했는데요. 희미한 등불에 의지해 이 모습을 본 사람들이 시체가 마치 스스로 걷는 것처럼 착각했고 주술사가 시체를 조종해서 뛰게 했다는 이야기가 퍼지면서 지금의 콩콩 뛰어다니는 강시가 탄생하게 된 거죠. 강시는 동양의 좀비라고 불리지만 살을 뜯어먹는 좀비와는 달리 흡혈귀처럼 사람의 생기를 빨아먹는데요. 시력을 잃었기 때문에 눈으로는 사람을 찾지 못하고 살아있는 사람이 내뿜는 숨결을 감지해서 쫓아와요. 그래서 숨을 참으면 바로 코앞에 사람이 있어도 모르고 멍하니 서 있거나 다른 냄새를 찾아가죠. 물론 영화에서는 꼭 누군가 방귀를 뀌거나 숨을 참지 못해 사단이 나지만요. 강시의 이마에는 노란색 부적이 붙어 있는데요. 이 부적은 강시를 봉인하는 역할을 해요. 그래서 이 부적이 떨어지면 통제 불능 상태가 되어 난폭하게 변해버리죠. 그런데 사실 이 부적도 시체를 운반하던 영시술사로부터 유래했는데요. 시신을 운반할 때 얼굴이 부패하거나 벌레가 꼬이는 것을 막기 위해 약초를 바른 종이를 얼굴에 덮어두었는데 이것이 영화적 상상력과 결합해서 이마에 부적을 붙이면 동작 그만이라는 절대 규칙이 된 거죠.
중국에서 귀신은 공포의 존재라기보다는 사후세계와 삶의 윤리, 업보의 상징이기도 한데요. 강시전설 역시 단순한 괴물 이야기를 넘어서 객사한 사람들의 넋을 기리고 고향으로 돌려보내려는 옛사람들의 염원이 담겨있는 이야기랍니다. 태국 공포설화에서 가장 유명하고 기괴한 귀신은 끄라스인데요. 끄라스는 머리와 내장만 남은 채 둥둥 떠다니는 충격적인 비주얼로 동남아시아 전역에서 가장 두려운 존재로 꼽혀요. 낮에는 평범하고 아름다운 여성의 모습으로 살아가지만 밤이 되면 머리가 몸통에서 분리되면서 내장이 주렁주렁 매달린 채 공중을 떠다니죠. 주로 날고기나 썩은 시체 등 더러운 것을 즐겨 먹는데요. 끄라스가 가장 좋아하는 먹이는 임산부의 태반과 갓 태어난 아기의 피라고 해요. 끄라스의 기원에 대해 여러 설화가 있지만 그중 가장 대표적인 이야기는 크메르 공주 설화인데요. 과거 크메르 제국 시대 아름다운 공주가 있었어요. 그녀는 정치적 동맹을 위해 시암의 왕자와 정략 결혼을 해야 했는데요. 사실 그녀에게는 이미 사랑하는 병사가 따로 있었죠. 어느 날 그녀는 사랑하는 병사와 몰래 도망치기로 결심했어요. 하지만 시암 왕궁을 빠져나오다가 그만 시암 병사들에게 붙잡히고 말았는데요. 이 사실을 알게 된 왕자는 분노하여 공주를 화형에 처하라고 명령했어요. 화형장으로 가던 중 우연히 흑마술사를 만나게 된 공주는 자신의 몸이 불에 타지 않게 해달라고 부탁했는데요. 하지만 흑마술사의 마법이 너무 늦게 발동하는 바람에 몸통은 이미 불에 다 타버렸고 머리와 일부 내장만이 타지 않고 남아서 저주받은 영혼인 끄라스가 되어버렸어요. 끄라스가 된 공주는 밤마다 울부짖으며 연인을 찾아다녔다고 해요. 끄라스는 죽지 않고 대를 이어 존재하는데 그 전염 방식이 매우 독특해요. 늙은 끄라스는 죽기 전에 엄청난 고통을 느끼며 자신의 저주를 물려받을 육체를 필사적으로 찾아다니는데요. 후계자를 찾지 못하면 죽고 싶어도 죽지 못하는 끔찍한 고통 속에 갇혀버리기 때문이죠. 끄라스는 자신의 침을 사람들의 물컵이나 음식에 몰래 뱉어놓는데요. 이것을 모르고 먹어버린 여성이 다음 대를 이을 끄라스가 된다고 해요. 또 늙은 끄라스가 젊은 여성에게 직접 침을 뱉어서 저주를 옮기기도 해요. 그래서 태국에서는 밤에 물이나 음식을 밖에 내놓지 않고 뚜껑을 꼭 덮어두는 관습이 생겼어요. 물론 남이 주는 정체불명의 음료수도 함부로 마시지 않죠. 한때 태국을 벌벌 떨게 했던 공포의 끄라스는 인터넷 시대를 맞아 현대에서는 피곤함, 상태 이상을 나타내는 대명사로 쓰이는데요. 동남아시아 직장인들 사이에서는 야근하는 내 모습이 끄라스와 같다고 자조하는 웃픈 밈이 유행하기도 했어요. 출근할 때는 풀 메이크업을 한 아름다운 모습이지만 야근을 마치고 피곤에 찌든 모습을 끄라스에 빗댄 거죠.
인터넷 밈뿐만 아니라 영화, 게임에서도 끄라스를 쉽게 찾아볼 수 있는데요. 넷플릭스에서 볼 수 있는 영화 크라슈 인휴먼 키스는 태국 아카데미 상을 휩쓸며 호평을 받았고, 최근에는 게임 데드 바이 데이라이트에서도 끄라스가 신규 살인마로 등장해 화제가 되기도 했답니다. 지금까지 여러 나라의 다양한 귀신들과 관련 스토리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